자기야, 그 치킨값 2만 원 나왔거든? 10,000원 보내. 약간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.
안주머니에서 <laughs> 5천원짜리 딱 꺼내서 담배를 사는 거야. 미웠어, 진짜.
널 사랑하는데 돈이 문제겠냐.
그게 그건 그렇지.
사주지 내가.
캐리 가능한가? 약간 저와 만날 때 절대 지갑을 열지 않는 그 사람. 계산할 때만 되면 바람처럼 사라져요. 어떻게 고칠 방법이 없을까요? 상대방 배려를 한 거야. 왜냐면은 그러니까 돈이 없어.
응?
그지야. 그럼 어차피 계산 못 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바람처럼 사라지는 게 나아. 계산대 앞에서 그럴 바에는.
그런 상황이 되기 전에 진짜 미안해, 나 요즘에 진짜 돈이 없어서 뭐 이번에 너가 내주면 뭐 내가 다음에 내지 않을까? 뭐 이런 식으로 평화롭게 <laughs> 하면 되는데 진짜 말없이 막 사라지고 이러면은 여자도 뭐 당황스럽지 않을까?
그런 사람들 있잖아. 이제 밥 다 먹고 나가려고 하면은 꼭 이제 화장실을 간다던가 아니면 오빠 잘 먹었어.
아, 그건 진짜 차라리 그냥 말해줘 나한테.
음, 돈 없다.
나 돈 없다. 근데 잘 먹었다. 널 사랑하는데 돈이 문제겠냐.
어, 그게 그건 그렇지.
사주지 내가. 어? 오빠 돈 번다 이러면 사주지.
오빠 돈 번다.
<laughs> 오빠 flex.
결제를 떠넘긴다고? 이건 아니지.
단단히 고쳐놔야 돼.
강하게 키우네.
그런 식으로 뱀 새끼처럼 이렇게 빠져나간다? <laughs> 그럼 난 진짜 못 참지. 그러면은 눈에 보이면은 아니 완벽하게 속이든가 나를.
그치.
나한테 의존을 해.
음,
의존을 하는데 그 친구가 구찌갱이야. 막 다 구찌야.
솔직히. 어,
뭐 다 오빠들 다 구찌야. 근데 오빠한테 나 돈이 없으니까 오빠 밥 이건 아니지.
그렇지.
그러니까
그거 팔면 되잖아.
팔면 국밥 10그릇 나온대.
그러니까.
그러니까 근데
나는 그래도 최대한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편인데 뭐 상대방이 뭐 나보다 뭐 많이 내면은 나도 최대한 뭐 그 다음에 그 정도에 맞는 금액을 내고 최대한 비율을 맞추는 게 나는 좋을 것 같아.
이게 진짜 그냥 정답이긴 한데 나는 근데 솔직히 내가 조금 많이 그냥 내는 편이어서 돈이 많지 않아. 많지 않은데 난 내가 조금 웬만하면 내려고 해. 이런 거는 그냥 또 사랑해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니까.
예를 들어 25,000원 나왔는데 막 12,500원씩 내지는 않고 내가 밥 사면 너가 커피 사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좀 유도리 있게 그게 되던데.
아, 나는 약간 케바케 사바사?
사람에 따라서.
사람 by 사람.
음.
더치페이는 뭔가 너무 정이 없는 느낌이야.
아.
너가 뭐 이 정도 샀으면 내가 다음에 이 정도 살게 뭐 이 정도가 되게 깔끔하지 않을까?
근데 이거 진짜 어려워. 이 정도로 눈치가 없나 하는 사람이 많아서 진짜 그렇다고 자기야 그 치킨값 2만 원 나왔거든?
아,
10,000원 보내. 약간 이렇게 <laughs> 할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
그래, 이게 말로 알려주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. 그 계산 그거가.
맞아, 맞아, 맞아.
유도리 있는 더치가 맞는 것 같아.
이해를 해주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충분히 좋은 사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.
유도리 있는 더치가 진짜 맞는 것 같아. 유도리 있는 사랑하는 거지.
그렇지.
나는 근데 데이트 통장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뭐 잘 이용한다면은 서로 진짜 기분 상할 일이 더 줄어들지 않을까?
아, 맞아, 맞아. 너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사실 잘만 되면 진짜 이것만큼 베스트가 없어.
아, 너무 찬성.
데이트 통장? 그러니까 서로 같이 돈을 이렇게 넣어서 그걸 쓰는 거지.
나 너무 찬성. 그치, 그치.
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요즘 굉장히 핫하더라고, 데이트 통장이라는 게.
그치. 약간 그런 거 관련된 상품도 엄청 나오잖아.
어, 맞아, 맞아. 은행에서
어,
직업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회사원이랑 대학생이면 회사원이 조금 더 많이 낼 수 있지. 아무래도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. 근데 그 대학생이 마냥 가만히 앉아서 다 내줘 이러면은 문제가 된다는 거지.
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어가지고 진짜 돈이 없는 걸 알고 있었어. 다 내가 내고 이제 걔가 편의점에 가서 담배를 사려고 안주머니에서 <laughs> 5천원짜리 딱 꺼내서 담배를 사는 거야. 돈이 없는 거 아는데도 걔가 담배를 사려고 거기서 이렇게 현금을 꺼내서 내는 게 뭔가 되게 짜증나는 거야. 미웠어, 진짜.
아니지. 남자, 그 남자 아니지.
경제적으로 차이가 좀 극심하면은 한 명이 좀 피곤해질 수 있을 것 같긴 해.
나 혼자의 갈등. 되게 비싼 데를 가서 막 나는 메뉴판 보면서 아, 큰일 났다. 진짜 큰일 났다, 이거. 그러는데 걔는 진짜 아무 고민 없이 이거 뭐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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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 이렇게 <laughs> 해서 주는 거야.
아, 아, 김밥 천국에서 막 시키듯이. 어,
걔 앞에서 약간 가성비를 따지는 내가 너무 약간 비참했지. 다음 여자친구한테는 7, 800 써줄 의향 있어.
7, 800?
뭐 알뜰하면은 내 돈도 아껴주는 거고 자기도 아끼는 거니까. 그가 필요한 뭐 물건을 사는 거에 대해서 씀씀이가 차이가 나면 뭐 이해해주겠는데 예를 들어 데이트할 때 막 먹을 거에 진짜 돈 안 쓰거나 이러면은 좀 안 맞네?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.
애인이 막 flex.
이것도 여자친구만 상관없어.
어,
자기 만족이니까.
그냥 네 인생이니까. 뭐 결혼할 거 아니니까.
결혼할 여자면?
그런 그릇이면 내가 아예 그 생각을 안 하지.
수입 활동이 어느 정도 받쳐주면 그건 내 상관할 바가 아닌 것 같아.
음.
결혼까지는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연애할 때는 약간 오지랖.
그냥 물어볼 것 같아. 잘 사나? 약간 무슨 진짜 약간 캐리 가능한가? 그래서 약간 떠볼 것 같아. 떠보는 거지.
음, 진짜 좋아하면은 여자한테 엄청 뭐를 쏟아붓는다고 해야 되나? 자기한테 돈을 진짜 절대 안 쓰는 남자는 뭐 만나지 말라 뭐 이런 말이 많잖아.
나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. 진짜 없어가지고 안 쓰는 경우 난 절대 말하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무리를 안 하는 거.
있는데 안 쓰는 거?
근데 오늘 우리 옷이
그러니까 아니, 너무 똑같은데 이거?
<laughs> 아, 저희가 맞춰온 게 아닙니다.
나 보고 깜짝 놀랐네. 엄청 막 비싼 걸 계속 막 요구하면 어떡해?
아니 그거는 너무 그러니까 약간 속이 보이잖아.
샤넬 막 이런 거.
막 오빠 나 그 신상 그 이번에 구찌 나왔는데 <laughs> 이러면서 말하면 아닌 건데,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진짜 사랑하면 사주지, 사주지. 내가 먼저 찾아봐 사주지.
구찌.
어, 굳이.